안녕하세요. 명리가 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신강신약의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
네.
신강한 사주는 어떻고 신약한 사주는 어떻다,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.
음, 네. 아,
먼저 신강한 사주는 일단 체력이 강합니다.
아,
운동신경도 좋고
네.
운동을 하면 근육도 잘 붙고 운동을 좋아하고 잘 지치지가 않아요.
음, 네. 아,
반대로 신약한 사주는 뭔가 좀 골골해요.
네. 골골.
예, 잔병치레도 하고 좀 왜소하기도 하고 당연히 뭐 운동 싫어하겠죠.
네. 음, 네.
운동을 해도 잘 어떤 근육이라든지 이런 게 잘 붙지도 않고 음, 그런 체질을 갖게 됩니다.
음, 네.
다음으로 어, 요즘 아주 인기 끌고 있는 파묘라는 영화예요.
아, 네.
예, 이거 공포영화인데요.
네.
신강한 사주는 겁이 잘 없어요.
네. 네.
음, 뭐, 벌레도 별로 무서워하지 않고
아,
놀이공원 가서 무서운 놀이기구를 타는 것도 별로 무서워하지 않고,
네.
반면에 신약한 사주는 좀 겁이 많다는 거예요.
음,
음. 세 번째, 신강한 사주는 고집이 있습니다.
네.
자기 주관이 강해.
네.
기도 세고요.
아,
반면에 신약한 사주는 남의 말이 좀 잘 휘둘리기도 하고
네.
팔랑귀에다가 의지가 굳지를 못해요.
아, 아,
생각이 있어도 실천에 잘 옮겨지지가 않아요.
네.
네 번째, 이 사람은 오즈의 마법사의 주디 갈랜드라는 사람인데, 예, 이 사람이 어, 영화를 찍, 찍는 동안 많이 힘들었어요.
아, 맞아요. 좀 비운이죠. 맞아요. 음.
약물 중독 뭐 이런 것으로 힘들었고요.
뭐 또 주변에 감독인지 누군가 막 좀 안 좋게 했죠?
예, 많이 괴롭힘도 당했고요.
네.
이 사람이 영화판을 떠나서 음악가로서, 가수로서 생활을 하는데요.
네.
그때도 역시 술에 쩔어 있었고, 예, 많이 좀 컨디션은 평소에 좋지 않았는데요.
아, 음.
이상하게도 무대에만 올라가면 펄펄 날아다녔다는 거예요.
아,
음, 신강사주의 특징으로는 사람들 앞에서 기가 잘 죽지 않는 무대 체질이다.
아,
신약한 사주는 뭔가 사람 앞에서는 좀 부끄럽고, 음, 잘 떨리기도 하고, 음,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죠.
네. 네. 음.
그리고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있는데요.
네.
어, 이 사람은 이제 환혼에 나오는 무덕이라는 사람인데요.
아, 네.
이 사람은 굉장히 성격이 사실 무서운 성격이에요.
네. 아,
예, 툭하면 막 칼 들이대고 음, 죽어라 뭐 이런 얘기도 잘하거든요.
음, 네.
하지만 몸 자체는 굉장히 허약한 체질이에요.
아,
어, 그러니까 성격이 세다고 해서 성격이 아주 뭐 독한 말도 잘하고 뭐 시크하고 강하다고 해서 그것이 또 뭐 신강하다는 건 아니에요.
네. 네. 네.
음, 성격이 강하, 강하고 세고 터프하고 이런 성격들은 오행금에 금이라는 에너지가 좀 좌우한 부분이 있고요.
네. 아, 네.
음, 어, 신강한, 신강한 체질하고는 좀 다른 부분이 있다.
네.
또 하나, 이분은 이윤석이라는 분인데요.
네.
이분은 키가 커요.
네.
신강하다고 해서 무조건 키가 큰 건 아니에요.
아,
키가 커도 신약할 수 있다는 거죠.
네네네.
음, 이분은 굉장히 신약해 보이죠.
네.
음, 음, 그러니까 우리가 신강하다고 하면 좀 건장한 체질, 좀 덩치 이런 걸로 봐야 되는 것이지, 그렇다 해서 키까지 크면 더 좋겠지만 반드시 키가, 키까지 커야 된다는 것도 아닌 겁니다.
네. 음, 음. 네네. 네. 하긴, 크면서 커도 이렇게 좀 비리비리해 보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, 조그만 해도 당차 보이는 사람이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우리나라 말에 작은 고추가 맵다 뭐 이런 것도 있고.
음.
그죠?
그렇죠, 그렇죠.
예.
예. 오늘은 이 정도에서 정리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